안녕, 핑핑아. 친구가 찾아왔는데 한번 만나볼래? 기대되지? 인사해. 얘는 미스터 애벌레라고 해.
아무래도 얘들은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다.
그렇게 으르렁대면 못 써. 친구 만났을 땐 다정하게 인사하는 거야. 얘들아, 안녕하고 인사해야지. 그래, 그래. 바로 그거야, 어서. 난 니들 둘이 잘 어울릴 줄 알고 있었어. 니들은 친구야. 아! 아! 핑핑아, 너 왜 그래, 뚱아? 아, 도와줘, 제발 나 좀 도와줘.
스폰지밥, 나 가봐야겠다. 나중에 니네 집에서 또 놀자. 미스터 애벌레 잘 보살펴줘. 갈게.
알았어, 뚱아, 잘 가. 아! 저리 좀 가! 누가 좀 도와줘, 제발! 잘 들어, 핑핑아. 화낼 이유가 하나도 없었단 말이야. 화낸 벌로 오늘은 손님용 신문지 위에서 자도록 해. 미스터 애벌레는 내 옆에서 자야 되니까, 알았지? 자, 말 잘 들어야지. 괜히 고집 피우지 말고. 봐, 내가 널 위해 자리도 펴놨다고. 여기서 자면 돼. 그럼 잘 자. 뚱이가 이상한 소리를 내는 거 보니까 오늘 또 악몽을 꾸나 봐. 창문 닫고 좀 더 자야겠어. 미스터 애벌레잖아! 아! 미스터 애벌레, 잠깐만 기다려봐. 누구 좀 불러올게. 어디가 아픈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신문 읽으면서 기다리고 있어. 이 안에 있어. 난 도저히 못 보겠어.
스폰지밥,
왜?
내가 볼 땐 말이지, 저기 누워있는 미스터 애벌레가 남자가 아니라 애벌레 아줌마인 것 같다.
새 생명이 태어나다니 정말 신비로워.
그래, 정말 신비롭다.
빨리 핑핑이한테 보여주자.
근데 핑핑이가
핑핑아, 지금 방금 태어난 거야. 조용히 해. 아직 너무 어리기 때문에.
지금 보니까 아직도 사이가 안 좋은 것 같다.
좀 있으면 나아지겠지. 빨리 뛰어자!
싸움이 아니라 전투야, 전투.
핑핑이가 쫓아버렸어. 이제 이 어리고 불쌍한 애벌레들은 키워줄 엄마도 없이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야?
그야, 네가 집에서 키우면 되잖아.
아니야, 그건 안 돼. 핑핑이가 너무 싫어한단 말이야.
소심하긴.
아무튼 우리들이 얘들을 잘 보살펴주고 사랑이 넘치는 집을 찾아서 다 입양을 시켜야 돼. 그치, 뚱아? 뚱아. 아무 걱정하지 마, 애벌레들아. 나랑 친한 친구 중에 징징이라고 있는데 걔가 애완동물을 아주 좋아하거든.
스폰지밥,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짓이니? 아침 7시에 불쑥와도 되는 거니?
실은 너한테 깜짝 선물 주려고 왔어.
아침 7시에 불쑥와도 되는 거냐고?
너 이번 기회에 애완동물 하나 키워봐라. 아주 귀여운 애벌레들이야.
아침 7시에 뭐라고?
애벌레라고 봐. 어린 아기들이라 너무 귀엽지 않니? 몇 마리 키워보지 않을래?